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는 게 이 영상이 제 마지막 영상입니다. 네, 아무래도 본과를 가기 때문에 정말 정말 오랫동안 했던 스튜디오샤를 이제 그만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샤의 세로입니다. 제가 드디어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제가 사실 스샤를 한 지 거의 이 년 반 된 것 같거든요. 진짜 다양한 영상들도 많이 찍고 그랬는데 브이로그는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본과를 가기 전에 예과생들은 어떻게 본과 준비를 하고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인데 여섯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여긴 어디냐 하면은 대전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일월 일일 해가지고 여행이나 뭐라도 하자 하는 게 저희 가족의 지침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은 숙소 아니에요. 오늘 하루 묵을 숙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탁이 있고 주방이 있습니다. 예, 냉장고도 있고요. 심지어 세탁기도 있어요. 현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긴 침실입니다. 침실. 이거 진짜 거의 여기 살아도 될 것 같아. 거의 아파트인 것 같아요. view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대전의 야경을 한꺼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문 열었는데 없었잖아요. 그래서 천팔백오 호 앞이래요. 저희 방이 천팔백오 호인데 저 천팔백오 호 앞인데요? 이렇게 말하니까 알고 보니까 <laughs> 다른 엘리베이터를 타셔버린 거예요. 다른 방을 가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다시 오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깜짝 놀랐어요. 천팔백오 호 앞에 있다 그래가지고 그 아파트에서 <laughs>
어, 거기 오피스텔. 그래, 아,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여기 여러 여러
뭐 하고 있냐면 그 스샤 브이로그를 찍어야 돼가지고. <laughs> 음.
우와, 넓다. 어, 우와, 멋있다.
그러니까요.
사투리 쓰지 말고.
<laughs> 네, 식당에 왔습니다. 사람이 지금 되게 많은데 저희는 뼈구이 먹으러 왔어요. 뭐 시켜? 감자탕 아니면 전골 아니면은 뼈구이인 것 같아요. 뼈구이가 낫지 않을까? 네 명에서 전골 소에 뼈구이 중짜리에 밥 세 개에 라면 사리에 우거지 추가에 <laughs> 저희 가족 이렇게 먹습니다. 새로 시킬걸. 생각해보니까 새로 시킬걸. 지금도 찍고 있었거든요. <laughs> 아빠 안 나와요, 잘. 아빠 안 나오게 할게요.
아, 새로 할.
청주 가서 한번 먹어봤어요. 뼈, 음.
청주? 충, 충청도에서 이런 걸 먹나?
그러게요.
찍는 거야?
거의 깔끔하게 먹었네. 찜질방에 왔습니다. 찜질복입니다. 찜질방에 왔습니다. 그냥 쉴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찜질방 갔다가 사우나 갔다가 나왔습니다. 열한 시 삼십 분이거든요.
아따 같이 있는데 오, 삼, 이, 일.
삼, 이, 일. 오, 이십육 년이다.
이십육 년에도 다들 건강하고 행복하자.
예. 자, 방금 타종식도 같이 봐봤는데 여러분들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근데 조금 더 가격 안 들어간.
저는 특이요, 보양탕.
음.
뜨거워.
혼신의 힘을 갈아넣고 있는.
저는 밥을 다 먹고 한밭수목원에 왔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넓어가지고 돌아다닐 때 꽤 걸릴 것 같긴 한데, 이게 먹고란데요. 이게 먹고 이게 먹고 열대식물원에 왔습니다. 바나나를 발견했습니다. 우와, 신기하다. 음, 파인애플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파리는 크다, 근데.
잘 가자.
<laughs> 갈게요.
입 좀 다물고.
갈게요. <laughs> 갈게요.
<laughs>
갈게요. 이십이일 날 광주 내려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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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저는 이제 방금 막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어갔다가 고속도로를 다시 탔습니다. 대전에서 서울을 올라가는 중이고요. 이제 일월 일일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이제 열두 시에도 인사드렸었지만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은 많이 받으면 많이 받을수록 좋잖아요. 아, 이제 셋이구나. 셋인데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냐? 오늘 이제 고시원에 입주를 해야 돼가지고 제가 원래 살던 자취방에서 짐을 싹 다 빼가지고 지금 제 차에다가 다 실어놨거든요. 차가 빼곡히 차 있는데 다 내려서 이제 짐 정리할 예정입니다. 세로의 운전 로그입니다. 운전 로그. 제가 진짜 들어온 지 오래됐는데 큐 앤 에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세로가 인터뷰하는 세로, 저에 대한 얘기를 오늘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수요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어요. 거의 통편집 당할 수도 있고 그럴 것 같긴 한데, 첫 번째 질문, 세로님은 키와 몸무게가 어떻게 되시나요? 키는 백팔십사에 몸무게는 어제 제가 찜질방을 갔잖아요. 재보니까 칠십오 킬로그램이더라고요. 오, 말랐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원래는 제가 사실 칠십 킬로그램에서 칠십이 킬로그램 사이에 계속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 아래로 절대 떨어지지 않고 위로도 절대 올라가지 않았었는데 한 근 오 년간 고등학생 때까지 해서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앞 천안 삼거리 휴게소입니다.
어, 그래 그래. 조용히 하고 있어봐. 그걸 안 넘어가는데 요즘에 본과 가기 전이라 맛있는 걸 많이 먹어서 그런가 살이 쪘더라고요. 세로님 발 사이즈는 몇인가요? 제 발이 좀 커요. 저 이백구십 신고 다닙니다. 이백구십. 저는 발과 손이 엄청 큽니다. 옷은 왜 어제와 똑같나요? 원래 남자들은 그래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옷 위아래 일박 이일이면 여벌 옷 저는 보통 안 가져가요. 세로님은 원래 재밌는 사람인가요? 재미없어요. 저 별로.
약 오백 미터 앞 신갈
전 재밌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럼 저는 이제 짐을 옮길러 갔다 와보겠습니다. 이제 짐을 다 옮겼는데 너무 많아요. 지금 널브러져 있는 상황인데 이걸 이제 또 정리를 해봐야죠. 드디어 고시원 정리를 다 했습니다. 고시원이 저녁에 조용히 해야 돼가지고 소곤소곤 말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십 일 동안 공부를 하면서 여기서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방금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일단 너무 피곤한데 저희 축구부 옷이에요. 이거는 이게 축구부 마크고 디자인이 예뻐가지고 자주 입는 것 같아요. 어디 갈 거냐면요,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밥이 또 중요하니까. 바로 밥이 나왔습니다. 여기 깍두기랑 김치 진짜 맛있어요. 깔끔히 먹었습니다. 밥 먹고 나왔는데 한, 한 십오 분 만에 먹은 것 같은데 벌써 밝아졌는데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이네요. 아홉 시에 수업이 시작이거든요. 한 1시간 반 정도 딱 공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서울대학교 영건 캠퍼스거든요. 혜화에 있는. 여기에 그 의학도서관이라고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근데 의학도서관이 작년엔가 다시 지었거든요. 진짜 좋아요. 제가 본 모든 독서실, 자습실, 도서관, 뭐 열람실 뭐 다 해서 진짜 제일 좋아요. 제일. 호들갑 떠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호들갑이 아닙니다. 진짜 좋아가지고 거기 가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밖에 없습니다.
뭔가 갓생 사는 느낌도 나고. 갓생이죠. 한 세 시간 반밖에 못 잤는데 오늘은 또 몇 시간을 잘 수 있을지. 이게 자의가 아니거든요. 외워야 될 양이 제 잠의 시간을 결정해 주기 때문에. 네, 저희 학교 후문이고요. 학생증을 대면 열립니다. 인증되었대요. 별관. 이제 수업도 듣고 여기 동아리 방들도 있습니다. 이제 저기가 학생관 본관일 텐데 저긴 동아리 방이 많아요. 학생회관. 그다음에 여기가 교육관. 오늘 오전 수업은 여기서 듣고 그다음에 오후 수업은 의과학관이란 데를 가서 들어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차도 보이고요. 저 건물은 이제 융합관입니다. 의학도서관 교육동이 나옵니다. 왜 교육동이냐? 여기서 수업도 듣거든요. 열립니다. 자료실이 있어요. 저는 열람실에 갈 거기 때문에 저는 보통 개인 열람실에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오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올라갑니다. 오 층. 문이 닫힙니다.
보이시나요? 거울이 왜 없지? 초췌한 모습을 보지 말라고 거울이 없는 건가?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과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사 층이라도 부르기도 하는데 제 대열람실, 여기도 대열람실입니다. 이어져 있어요. 저기 멀리 뭔가 장식도 보이네요. 지금 간호대학 쪽인데. 그다음에 저기가 좀 이따 수업도 들을 의과학관입니다. 어, 벌써부터 공부 중인 분이 한 분 있네요. 한 분 더 있네요, 여기. 제가 세 번째로 도서관을 왔습니다. 여기도 카드를 찍고 원하는 좌석을 선택하면 발급 누르면 이렇게 풀려집니다. 그 전에 한번 대열람실부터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대열람실입니다. 여기는 개인 열람실입니다.
정리를 하고 시험도 그쪽으로 낼 준비를 시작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모금의적 내용물 같은 거를 다섯 개 보고.
바깥쪽으로 나눈다면 넓적다리 부분이 갈라져서 바깥으로 분지가 되는 부분일 거고, 돌기는 안쪽에서 머무르는 부분일 거란 말이야. 그래서 혈관이
형! 그 핀이 안쪽부터 순서잖아. 근데 둘 다 나오고 들어가는 거잖아. 그럼 나오고 들어가는 거 다 순서가 똑같아? 돌기 바깥에서 볼 때는 다 똑같다고? 핀.
돌기 바깥이 이게 감고 돌 때 요 인대를 감고 돌잖아. 보면 인대가 정확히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아, 그냥 바깥에서 볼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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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어.
그렇지.
뭐야 이거는. <laughs> 어제 산 거.
왜 저렇게 돼?
<laughs> 안녕?
어, 안녕 세민아.
야, 오늘 수업 소감이 어때?
어, 정말 인상 깊은 강의였고 그냥 뭐 우리 몸이 이렇게 신비로운 구조구나라는 거를 정말 체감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
뭐가 뭐가? 어디가 제일 인상 깊었어? 어.
나도 인터뷰할래.
아 그래, 무슨 인터뷰 하고 싶니?
나 나도 소감.
너는 소감이 어때?
나는 나는 이제 전과 하려고.
두, 아 왜 왜?
너, 너, 너 스샤를 핑계로 그냥 니.
<laughs>
분량 걱정하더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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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량 걱정이 돼.
분량 걱정하더라고.
근데 좀 걱정해야 될 것 같아.
분량 좀 채워줘.
너 오늘 와서 뭐 했어?
아침밥 먹고 공부하고 수업 듣는 것도 찍어도 돼?
내 친구가 셀럽이라니 정말 믿기지 않나.
아니야.
뭐가 아니야? 친구가 아니야?
우리는 같은 동아리 부원이지.
친구.
<laughs> 쌀국수요, 쌀국수. 넌 뭐 먹어?
어, 나는 대창덮밥을 먹기로 했어. 냠냠.
<laughs>
내부의 전위, 그러니까 V 그 세포 내부에서 그 세포 외부 전위를 브이 제로는 자극이 주어진 지점에서의 전압 변화량이에요. 전압 변화량. 그러니까 브이 제로는 자극이 주어진 지점에서의 전압 변화량이고 브이엑스는 X만큼 떠.
대조 빡빡 하다 보면은 이게 눈에 발라지면서 이제 시험을 아 땡시 시험을 치다 보면은 이게 팔.
저희 동아리 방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문이에요. 일단
그 베이스 조금 키워서 해도 될 것 같아.
일단 한 바퀴 또 돌려볼까? 합주를 끝내고 다시 의학도서관에 왔습니다. 너무 <laughs> 힘드네요. 합주하니까 졸려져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해봐야죠. 오늘 합주를 두 시간 했으니까 밤을 새야 될 것 같아요. 아홉 시 십이 분. 도서관이 열두 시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까지 여기서 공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실제 상황입니다. 코피가 방금 나가지고 급하게 화장실에 왔어요. 피도 묻어 있습니다. 요 근래 계속 공부하느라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커피를 한번 멈추고 공부를 이어서 해볼게요. 얼굴이 점점 상해가는 것 같은데 열심히 해야죠. 여러분, 열두 시가 돼서 방금 도서관에서 나왔는데요. 집 가서 공부해야죠. 고시원 가서. 근데 내일이 시험인데 어떡하겠습니까? 아직 일회독도 못했어요. 큰일 났죠. 밤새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시각 네 시입니다. 드디어 일회독을 하고 이제 다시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잠을 못 자겠죠? 네 시 십 분. 아, 아까 계속 못 보여드렸는데 전 이런 거 보고 공부합니다. 보면 이게 막 어떤 근육인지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 근육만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뼈도 볼 수 있습니다. 상하지라고 해서 어깨까지 포함한 팔, 골반까지 포함한 다리, 발, 손 이렇게 한 상하지 배웠는데요. 어렵습니다. 아, 외우는 걸 제일 못하는데 집중이 안 되니까 푸시업을 좀 하고 해야겠어요. 푸시업 바도 있습니다. 아. 저는 스프를 먼저 넣는 편입니다. 다 끓여졌습니다. 가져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이 왔습니다. 거의 소울푸드가 라면이어서.
맛있습니다. 고시원에서 나왔는데 아까 시작할 때랑 똑같은 view죠? 정확히 이십사 시간 정도가 딱 지났거든요. 지금 이제 여섯 시 반이 조금 지났으니까 이게 하루 일과가 보통 자고 끝내야 되는데 저는 또 공부하러 가는 걸로 제 하루 일과를 끝내게 되는 것 같네요. 본과 준비생의 삶 꽤나 잘 보여준 것 같거든요. 공부만 하고 학교 가는 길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공원에서 잠깐 쉬다 가려고 합니다. 바람 좀 쐬면서 잠 좀 깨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하루 일과 브이로그는 재밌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왜냐면 공부하는 것밖에 없는데 사실 뭐 재미가 없더라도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는 게 이 영상이 제 마지막 영상입니다. 네, 아무래도 본과를 가기 때문에 정말 정말 오랫동안 했던 스튜디오샤를 이제 그만할 것 같습니다. 사실 진짜 이 년 반? 정말 오랫동안 해가지고 그냥 아직도 실감이 안 나는 게 이게 마지막 영상이라는 게, 스샤하면서 정말 좀 좋은 경험했었던 것 같아요. 카메라를 앞에 두고 말한다는 게 처음에는 진짜 떨렸었는데 지금은 카메라가 있든 없든 똑같이 말하거든요. 처음 영상 보면은 진짜 지금이랑 <laughs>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 보지도 못할 것 같은데.
어, 혹시 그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아, 저는 공사년생이에요. 네, 이번에 신입생이에요.
아, 어, 현역으로 들어오신 건가요?
네, 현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공사년생.
네.
스무 살이시군요.
네.
네, 수고 많으셨어요.
이 년 반 동안 진짜 진짜 좋은 경험 만들고 가가지고 대학 들어와서 후회하지 않는 선택 탑 파이브 안에 들 것 같습니다. 스샤 한 거는. 네, 그럼 이만 진짜 인사드릴게요. 그동안 즐거웠습니다.